이천이십삼 년 봄 경상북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김철수와 그의 필리핀 아내 마리아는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 년 전 국제 결혼으로 맺어진 이 부부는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며 조용한 농촌 생활에 적응해 왔습니다. 처음에는 말도 안 통하고 음식도 달라서 힘들었어요. 하지만 철수 오빠가 참 잘 챙겨줬어요. 마리아의 눈에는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해 사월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병원을 찾은 철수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말기 간암 육 개월 시한부 선고. 의사의 말을 듣는 순간 부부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하필 나야? 이제 마리아는 어떡하지? 철수의 눈에서는 절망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마리아 역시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필리핀 가족들은 귀국을 권유했고 주변 사람들도 걱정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런 짐을 어떻게 감당하냐? 하지만 마리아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강한 의지가 서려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매일 밤 한국어 의학 용어를 공부했고 유튜브로 간호기술을 익혔습니다. 필리핀의 전통 치료법과 한국의 현대의학을 접목한 치료 방법을 찾아 의사와 상의했습니다. 마리아 씨의 헌신적인 모습에 우리도 힘을 얻었습니다. 담당 의사의 말입니다. 항암 치료는 철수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 마리아는 이십사 시간 남편 곁을 지켰습니다. 구토가 심한 날에는 밤새 대야를 들고 있었고 고열로 떨 때는 온몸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경제적 어려움도 닥쳤습니다. 농사일은 중단되었고 병원비는 산더미처럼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이 도와 나섰습니다. 철수 내외가 그동안 마을에 꼭 필요한 일꾼이었어요. 이제 우리가 갚을 차례죠. 이장님의 말씀입니다. 언어의 장벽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를 이해하기 위해 마리아는 매일 병원에서 메모를 해가며 공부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마리아 씨의 열정에 우리가 오히려 감동받았어요. 병동 간호사의 증언입니다. 마리아는 건강식 연구에도 몰두했습니다. 필리핀 전통 약초와 한국의 건강식품을 접목한 특별한 식단을 개발했습니다. 마리아가 끓여주는 죽을 먹으면 이상하게 몸에 힘이 나요. 철수의 얼굴에 옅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마리아는 철수에게 희망을 주려 노력했습니다. 병실에 작은 화분을 들여놓고 매일 철수와 함께 물을 주며 생명의 소중함을 이야기했습니다. 필리핀 민요를 불러주며 고향의 따뜻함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 너와 결혼한 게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 어느 날 밤 철수가 마리아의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들의 사랑과 투병 이야기는 지역사회에 큰 감동을 주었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헌신적인 사랑은 국적과 문화를 넘어 진정한 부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철수의 투병 소식이 알려지자 처음에는 시댁 가족들의 반응이 차가웠습니다.
외국인 며느리가 어떻게 감당하겠어? 라는 의심의 목소리가 있었죠. 하지만 마리아의 헌신적인 모습에 그들의 태도는 서서히 변화했습니다. 처음엔 걱정했는데 마리아가 우리 아들보다 더 철수를 잘 돌보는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응원도 이어졌습니다. 매주 병원을 찾아와 직접 만든 반찬을 전해주고 농사일을 대신 해주는 이웃들이 늘어갔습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의료 통역 서비스와 심리 상담을 제공하며 부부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육 개월이라는 시한부 시점을 넘긴 철수의 상태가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검사 결과가 점점 좋아지고 있었죠. 담당 의사의 말입니다. 이 과정에서 마리아의 역할이 컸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새로운 치료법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고 의사를 설득해 시험적인 치료를 시도했습니다. 마리아 씨의 끈질긴 요청에 저희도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병원 측의 증언입니다. 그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입니다. 의료진도 이 예상 밖의 회복에 놀라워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회복이에요. 마리아 씨의 사랑과 헌신이 만든 기적이라고 봅니다. 주치의의 소견입니다. 이 부부의 사연은 곧 지역 신문과 방송을 통해 알려졌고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 씨 같은 분이 우리 지역에 계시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이장님의 말씀입니다. 철수의 건강이 호전되면서 부부의 일상도 변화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운동을 시작했고 건강식 위주의 식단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마리아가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이 경험을 통해 마리아도 크게 성장했습니다. 간호 과정에서 얻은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간호사가 되겠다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 실력도 비약적으로 향상되어 이제는 병원에서 다른 다문화 가정을 위한 통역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씨는 우리 지역 다문화 가정의 자랑이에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죠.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관계자의 말입니다. 철수와 마리아 부부의 이야기는 국적과 문화를 넘어선 진정한 사랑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투병 극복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고 있으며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한국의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철수의 투병 과정을 거치며 가족 관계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마리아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던 시댁 식구들이 이제는 그녀를 진정한 가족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우리 집안의 보물이에요. 친딸보다 더 잘해주니 말이죠. 시어머니의 눈에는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필리핀에 있는 마리아의 가족들과의 유대도 강화되었습니다. 화상통화로 철수의 건강 상태를 공유하며 양국의 가족들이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었죠.
이를 통해 그들은 국제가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이들을 돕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다문화 가정을 위한 통역 봉사를 하고 비슷한 처지의 가족들을 위한 지원 그룹을 결성했습니다. 마리아 씨 덕분에 많은 환자 가족들이 힘을 얻고 있어요. 병원 사회복지사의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투병 일 년 후 기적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정기 검진 결과 철수의 암이 완전히 관해되었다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놀라운 회복입니다. 마리아 씨의 헌신적인 간호와 철수 씨의 강한 의지가 만든 기적이라고 봅니다. 담당 의사의 소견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부부의 삶의 가치관도 크게 변했습니다. 철수는 물질적인 것보다 건강과 가족의 소중함을 깊이 깨달았고 마리아는 사랑과 헌신의 힘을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문화 가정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워요. 그만큼 책임감도 크게 느끼고 있죠. 철수의 말에 마리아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건강을 되찾은 철수는 농사일 외에도 다문화 가정을 위한 상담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마리아는 간호사의 꿈을 위해 전문대학 입학을 준비 중입니다. 철수와 마리아 부부는 우리 마을의 자랑이에요. 그들이 있어 우리 마을이 더 따뜻해졌죠. 마을 이장님의 말씀입니다. 마리아 씨의 변화가 놀랍습니다. 이제는 다른 다문화 가정의 멘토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직원의 관찰입니다. 철수와 마리아는 자신들의 경험을 통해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은 반드시 옵니다. 사랑의 힘을 믿으세요. 그 힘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다문화 가정을 편견 없이 바라봐 주세요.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소중한 가족입니다. 철수와 마리아의 이야기는 국적과 문화를 초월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태도의 중요성, 그리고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사회의 모습을 일깨워줍니다. 이들의 사랑과 투병 극복 스토리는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한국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의 가족, 하나의 공동체로 어우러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